지덕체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매꾸 채널에 놀러온, 지덕체로 채널에 놀러온 퇴근맨입니다. <laughs> 오늘은 이제 제가 인터뷰를 잠시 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 제안을 드렸는데요.
<laughs>
그 이유는 저희 조매꾸 선생님께서 책을 출간하셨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우선 조매꾸님 채널이지만 자기소개 간단하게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꿈꾸고 달리며 배우는 쌤, 꿈런쌤이고요. 그리고 조금씩 매일 꾸준히 조매꾸를 실천하고 있는 네, 조매꾸 선생님입니다. 그리고 저 채널, 채널명은 지덕체로인데 건강한 신체, 건강한 마음의 조화. 그래서 채널명은 지덕체로고요. 현재 네, 교사로, 교사 중에서도 해외 파견 이 회 네, 해가지고 파견 교사로 이제 갔다 왔는데 이제 다시 한국 학교에 복귀해가지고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해외 파견 두 번 다녀오신 게 제 귀에는 딱 들어오는데요.
<laughs> 네.
혹시 선생님께서 쓰신 책 내용도 그런 내용인가요?
아, 네. 사실 이번에 책을 어, 쓰게 된 이유는 왜 쓰게 됐냐면, 첫 번째는 해외 파견을 갔다 온 그런 것들을 강의를 했어요. 선생님들 대상으로. 그런데 어떤 선생님들께서 어, 선생님 강의 듣고 꿈이 생겼어요.
어, 어.
이런 후기 듣고 너무 아, 좋더라고요. 가슴이 벅차오르고.
음.
그리고 어, 선생님 이야기를 책으로 만나보고 싶어요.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어요. 그래가지고 아, 바로 써야겠다 해가지고 일월 일일 날 바로 투고하고 일월 이일 날 바로 계약해가지고 한 달 동안 열심히 써가지고 드디어 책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음.
네.
와, 정말 따끈따끈한 책이었네요. 어, 저는 되게 오래 기획을 하신 거라고.
<laughs> 아, 전혀 그런 게 없고요. 저는 그 몰입하는 거 one thing, 네, 또 중요하잖아요. 어, 시, 작년 그 생기부 시즌에 십이월쯤에 제가 강의를 했던 것 같아요. 강의를 하고, 그런 다음 이십사 년에는 아, 올해는 책을 한번 쓰는 걸 한번 해봐야겠다. 이렇게 몰입을 한 다음에 스터디 카페에서 하루에 아홉 시간씩 역시 조매꾸 조금씩 매일 꾸준히 해가지고 드디어 책이 나오게 되었어요.
와.
사실 왜 또 책을 쓰게 됐냐면, 제가 파견교사, 해외 파견교사를 검색해 보니까 초빙은 사실 좀 많이 있었거든요.
음.
초빙, 뭐 이 주변 나라들에 관한 초빙을 다녀온 선생님들이 생생하게 좀 멋있게 쓰신 책들이 있었는데 파견교사 책이 없는 거예요. 딱 해보니까.
음.
그래서 아, 나도 도움받은 곳이 한 군데도 없어가지고 힘들었는데 누군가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 좋겠다. 강의를 해보니까 너무 많은 분들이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좀 책으로 정리하는 게 좋겠다 해가지고 저도 지난 삼 년간 프랑스 학교생활, 어, 점검도 해보고 그러면서 또 정리를 하게 됐고요.
음.
어, 해외 파견 이 회 이렇게 다녀온 이야기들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앞부분에는, 어, 해외 파견 생활이 어떤지, 프랑스 학교 생활이 어떤지를 담았고요. 뒷부분은 해외 파견하려면 어떤 걸 준비해야 되는지 면접 예상 문제 백팔십사 문제까지 해가지고 한번 실전, 실전, 뭐 실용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담아봤어요.
야.
사실은 프랑스 하면 뭐, 아, 좀 설들이 너무 많거든요.
음.
그래서 한국 교사가 최초로 프랑스 학교에 삼 년간 근무하면서 그들과 함께 부대끼면서 몸소 느꼈던 거를 한번 좀 편하게 담담하게 말씀해 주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책을 이렇게 쓰게 되었습니다.
야.
아니, 일월 일일에 기획을 하시고 이렇게 빠르게 또 책이 출간이 되었는데, 사실 제 주변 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정말 농담이 아니고 해외 파견에 관심이 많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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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공문이 올 때마다 아, 몇 년 차 이상만 지원할 수 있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많은데, 가장 안타까웠던 건 정말 이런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공간 또는 책 이런 것들이 없다고 저는 알고 있어요.
음, 네. 네. 음, 네.
그런데 또 선생님께서 이렇게 소중하게 경험을 나눠주신 게 너무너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고요. 혹시 선생님께서는 두 번이나 다녀오셨다고 하는데, 그러면 해외 파견이 굉장히 매력적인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럼요.
어떤 부분에서?
저는, 아, 저의 직을 유지하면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를 고민을 해봤어요.
음, 음, 음,
고민을 해봤는데, 아, 삶에서 단 한 번밖에 없는 인생, 반복된 하루가 싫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교사 생활을 좀 하게 됐는데, 교사 생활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지만, 똑같은 하루하루가 아닌 설렘이 있는 하루하루, 그리고 보다 저는 해외 학교 아이들은 어떤 생각을 할까?
음, 음,
해외 학교 뭐 국어 선생님 어떻게 수업을 가르칠까? 이런 것도 관심이 있었고, 또 자녀들이 있어가지고 자녀들에게 생각의 폭을 확장시키기 위해서 뭘 해야 될까? 그러면 경험만큼 값진 건 없다. 그리고 내가 경험하면 그 경험은 다시 또 우리 학생들에게 돌아갈 거다.
음.
가끔 그런 말이 있잖아요. 교육의 어, 본질, 어, 교육의 질은 교사의 본, 교사의 질을 넘어설 수 없다. 이런 말도 있는데, 그래서 저는 해외 학교에 가가지고 직접 부대끼면서 한번 생활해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또 어, 해외 파견을 가면 경제적인 부분도 뭐 월급의 두 배 이상 뭐 체재비도 받고 뭐 이런 부분도 있어가지고 초빙, 초빙을 갈까 파견을 갈까 처음에 고민을 하다가 어, 책에 나중에 그런 부분 자세히 적었지만, 네, 제가 실제로 이천십칠 년도에 가서 이천이십 년 삼 년 동안 프랑스 갔다 왔는데, 그때 당시에는 그 호봉에 따른 원래 원 소속에서 월급을 받고, 그리고 플러스 이제 해외 파견 기관에서 또, 네, 월급 체재비, 체재비와 함께 주택 보조비 이런 것들을 받아가지고 관용요건을 받고 갔다 올 수가 있었어요.
두 배 이상이요? 음, 음, 네. 와,
그래서 또 승진 가산점 영 점 오 점이죠. 그래서 그런 것도 또 있었고, 여러 가지 목적에서 어, 갔는데 가장 중요한 이유는 한 번밖에 없는 인생.
음,
아, 나다운 인생 살아보자. 우리 가족들과 함께 온전한 시간 보내자.
음,
어, 알프스 가서 스키도 타고 싶다. 내 버킷리스트야. 축구도 보고 싶어. 한번 열심히 도전해서 축구장도 아들과 함께 메시도 보러 가자.
야,
이런 것도 솔직히 있었습니다. 그냥 말씀드리면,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자기개발의 영역들이, 교사분들이 어떤 식으로 또 하는지. 근데 저는 한 번밖에 없는 인생 해외에서 가족들과 여행이 아닌 삶으로서 그들과 함께 경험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고, 또 아이는 갔다 오면 언어를 한 가지 또 익혀가지고 올 수가 있더라고요.
와.
그래가지고 그런 여러 가지 목적에 의해서 가게 되었습니다.
음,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수는 있겠지만 제가 느끼었을 때는 정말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대부분의 선생님들께서 해외 파견 욕구가 엄청 올라올 것 같아요.
네. 네. 네.
와.
아, 아, 이게 사람마다 성향이 다른데, 저는 사실 새로운 환경, 새로운 사람 만나는 걸 되게 좋아하고, 항상 어릴 때부터 나와 똑같은 동나이 때 아이들, 해외 아이들은 과연 어떤 생활을 할까, 이게 되게 궁금했어요.
와. 음, 음, 음,
왜냐면 우리가 항상 주변에 있는 사람들 다섯 명이 네 미래를 결정한다고 하는데, 내가 보는 시야가 정말 좁을 수도 있고, 네.
음, 음, 음.
근데 이제 세계가 점점 좁아지고 있고 글로벌화 되고 있는데, 어, 다른 나라의 아이들은 어떻게 살아갈까?
와.
지금 저출산이, 저출산인 현 상황에서 저출산 고령화의 문제에서 결국은 저는 다문화 세계 시민에 대해서 해외 파견을 가서 아, 정말 중요하구나를 느끼고 왔어요.
음,
왜냐면은 프랑스 학교 딱 갔을 때도 뭐 모로코, 세네갈, 튀니지, 독일, 스페인 다 섞여 있는 거예요.
맞아. 어.
십여 개가 넘는 아이들이.
음, 음,
그래서 아, 이렇게 또, 어, 생활하고 있구나라는 것도 느끼고 우리를 더 잘 알려면 해외에 나가야지만 알 수가 있겠더라고요. 나를 제대로 인식하기 위해서는 다른 곳에 가야지 또 느낄 수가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반대로 우리 한국의 교육이 어떤 게 장점인지 이걸 정말 제대로 느끼고 왔고 어떤 시스템이 다른지 이걸 느끼고 왔어요. 그리고 사실, 어, 글로벌 인재 키우라고 말 많이 하잖아요. 근데 당연히 그 앞에는 선도되어야 할 거는 저는 교사가 먼저 글로벌 인재가 되어야 된다.
음.
그래서 나는 글로벌 교사가 되기로 했다 해가지고 더 많은 경험을 한번 하고 오자. 어, 그렇게 해가지고 갔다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교육적인 여러 가지 제도가 마련되어야 되지 않나. 선생님들한테만 글로벌 인재를 키우세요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먼저 선생님들에게 그런 기회도 많이 더 제공을 하고, 그래서 아, 이렇게 하고 있구나를 정말 눈으로 어, 그리고 경험, 경험을 하고 해가지고 그런 게 좀 아이들한테도 어, 선순환이 될 수 있도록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라, 야, 음,
네.
맞아요. 어, 저 역시도 사실 대학교 입학 전형이 글로벌 인재 전형.
네. 아, <laughs> 아, 진짜.
아, 그런데 사실 어, 진짜 너무 마음에 딱 와닿는 말씀인 게 아이들을 글로벌 인재로 기르기 위해서 글로벌 교사가 돼야 된다라는 말이 너무 지금 인상 깊네요.
어, 제대로. 음, 네. 근데 저는 그것도 그런데 부모로서 내가 아이한테 어떻게 해줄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나부터가 그리고 아이들부터가 같이 함께 그런 환경에 있어야지 어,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음.
정말 프랑스에 가니까 교육과정 너무 다르고 어, 왜 아이들이 삼 개국어, 사 개국어를 하는지를 알 수 있게 되었고 실제로 가니까 정말 좋았던 거는 제가 사실 그 전에 필리핀으로 단기 파견을 갔다 왔는데 가서 보니까 헉, 내가 생각했던 여행했던 곳과 너무 다른 거예요.
어, 이야,
그래서 아, 정말 소위 교육 선진국이라고 불리는 곳도 한번 도전해보자 그렇게 해가- 해가지고 결국 다녀오게 되었네요.
음, 이야.
네.
와, 진짜 진짜 이런 경험은 어디서도 들을 수 없는 너무 소중한 경험 같은데요.
네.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김에 그럼 프랑스의 교육과 우리나라의 교육을 조금 비교를 한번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정말 할 말이 많은데 저는 사실 충격과 충격의 연속이었어요.
음, 음,
일단 처음 딱, 어, 저 사실 필리핀 처음 갔을 때는 어, 가자마자 축하 공연을 다섯 개를 해주는 거예요. 그 학생 수가 만 삼천 명이었는데 네, 아시아에서 정말 큰 학교였는데 이부제로 운영되는 선생님도 한 오백 분 되시고 근데 애국가부터 케이팝부터 그들의 전통 놀이까지 축하 공연을 다섯 개나 해줬어요.
만 삼천 명이? 음, 음, 와, 음,
그래서 저 너무 감격했거든요. 근데 그 다음에 이제 프랑스 합격해가지고 프랑스 학교 첫날 갔는데 한 명도 저한테 관심 갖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단 한 명도 관심 갖지 않고, 물론 프랑스어로 자기소개도 하고 했는데 아무도 저한테 관심이 없었어요.
예. 음,
근데 더 충격적이었던 건 모든 게 다 한국과 달랐는데 회의가 딱 시작하는데 반절은 커피 마시면서 수다 떨고 있고 반절은 여기 앉아있고.
회의를 하는데요?
네, 아, 그래서 자유의 나라라는 걸 정말 깜짝, 정말 놀랄, 그렇게 느꼈고, 그리고 회의를 주재하시는 분은 교장 선생님이 다 모든 걸 진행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모든 선생님들이 막 손들고 막 질문하고 막 어떻게 보면 교장 선생님이 막 그 답변 하나하나 해야 되는 막 그런 입장.
음, 음,
한국에서는 보통 교무를 맡고 계신 선생님들이 쭉 회의를 하시고 마지막에 훈화 말씀을 하는 게 일반적인데, 네, 거기는 오히려 그런 게 아니고, 그리고 회의에 누가 들어왔는지 누가 안 왔는지 전혀 체크도 없고, 이 모든 것부터가 밖에서 어, 코, 뭐, 뭐 크루아상 하나 먹으면서 빵오쇼콜라 먹으면서 에스프레소 한잔 하면서 얘기하는 분도 있고, 너무 다 자연스러운 분위기였는데 더 충격적이었던 건 딱 가니까 와, 교무실이 없는 거예요.
예. 점검을 해주시는 약간 이런. 이야. 아니, 안 그래도 선생님 사실 책 제목이 프랑스 학교에는 교무실이 없다잖아요.
아, 네. 제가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우리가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당연하지 않을 수 있구나를 정말 뼈저리게 느끼고 왔어요.
음, 음.
교무실이 없고 선생님 출퇴근 시간이 자유롭더라고요. 출근 시간이 없고 퇴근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아이들을 가르쳐야 되는데 출퇴근 시간이 정해지지 않았다고요?
아, 그러니까 교과교실제로 학생들이 대학교처럼 움직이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내가 만약에 오후 한 시에 수업이 있다.
오, 수업이 있다.
그럼 그때, 그때 맞춰서 가면 되는 거고, 근데 이 모든 게 또 결제 시스템이 없다 보니까 알아서 본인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또 한 번 충격. 그래서 제가 프랑스 동료한테 여쭤봤어요. 물어봤는데 한국엔 이런 시스템이 있고 철저하게 이렇게 복무 규정이라는 게 있는데 어떻게 이게 없을 수 있냐.
음,
그러니까 그분이 하는 말이, 아니 왜 성인인데 그런 걸 허락을 받고 해?
오,
그래서 저 문화적 충격을 받은 거예요. 아, 또 이럴 수가 있구나.
야,
대신 자유를 주지만 책임은 정말 확실하게 진다는 거, 이런 걸 느낄 수 있었어요.
음, 음,
왜냐하면 아무도 관심도 없었지만 아무도 뭔가를 알려주는 분이 없는 거예요. 뭐 수업은 어떻게 해야 되고요. 그리고 시간표를 어떻게 받아야 되고요.
음, 음.
성적표는 어떻게 입력해야 되고요. 한국 선생님들은 너무도 친절하고 따뜻하고 정말 푸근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정말 한 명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갔을 때 출퇴근 시간이 없지만 일부러 아침 일찍 등교해가지고 선생님들이 이제 어, 프린트할 수 있는 공간이 한 군데 있었어요.
음,
그래서 거기서 선생님 어떤 분 들어올까 기대하다가 누가 또 들어오면 이제 물어봐요. 어떻게 업무를 하면 될까요?
음,
그러면 그 선생님이 프랑스어로 sais pas 이렇게 말을 해요. 나 몰라 이러거든요. 근데 너무도 차가운 걸 sais pas sais pas sais pas 이렇게 이렇게 나 몰라 너 몰라 하니까 하, 정말 이 멘붕이, 우울감이, 차가운 우울감이, 개인주의가 어떤 건지도 예, 뼈저리게 느끼게 되고, 결국 프랑스 아이들은 어릴 때부터 이런 환경에서 자라기 때문에 어, 정말 강하게 클 수밖에 없구나라는 것도 느꼈고, 다른 점 너무 많은데 일단 교무실 없고요.
와, 음. 와, 진짜 너무 무서운데요? 없구나.
출퇴근 시간 없고요. 그리고 방학이 무려 다섯 번이 있더라고요.
네? 다섯 번이요?
여기서 또 충격! 칠 주 수업을 하고 이 주 방학을 하는 거예요.
와, 그러면,
그러니까 구월 달에 구월, 그러니까 삼 학기제로 이루어지는데 구월 달에 시작을 해요. 근데 구월 달에 이제 두 달 동안 수업 어, 하고 이 주 방학, 또 두 달 수업하고 이 주 방학, 또 두 달 수업하고 이 주 방학 하고 여름방학은 두 달 정도 이렇게 돼요.
음,
그래서 여기서 너무 큰 충격을 받은 거예요.
가야겠는데? <laughs>
어, 두 달 수업인데 이 주를 쉰다고?
예.
이렇게 된 거예요.
어,
와, 당시에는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수요일은 학교를 안 갔고요. 그래서 너무 이게 다르구나라는 걸 너무 많이 느꼈는데, 네, 그러면서 또 프랑스의 단점도 또 많이 보게 됐어요.
음, 음. 어떤 게 있을까요?
프랑스에 근무하면서. 예를 들어서 뭐 여러 뭐 많이 있는데 한국은 정말 많이 챙겨주잖아요. 아이들과 돈독하고 많이 챙겨주죠.
네, 음,
학생들이 만약에 안 오면 전화하고 어, 왜 안, 왜 안 옵니까?
음.
해가지고 전화하고 부모님들한테 연락하고 뭐 다 이렇게 하죠.
혹시나 길어지면 집에도 찾아가고 막, 음, 음.
네. 늦게 오는 애 있으면 막 어서 와서 하고 프랑스는 아예 없더라고요. 프랑스는 어떠냐면 딱 그 등교 시간이 됐을 때 시간이 있는데 그 시간이 지나면 문을 아예 잠궈버려요.
어,
아예 잠궈요. 그냥 끝이에요. 문을 잠그고 하루 결석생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한국 선생님들이 가장 기피 업무가 학교 폭력이잖아요.
오, 네.
근데 프랑스에는 딱 가봤는데 너무 놀랬던 게, 어, 이게 학교 수업하는 공간이 있는데 그런 센터, 출결부터 해가지고 학교 폭력 이런 걸 또 관리하는 담당하는 건물이 하나 있는 거예요.
담당해주는?
그래서 쉬는 시간, 점심시간에 노란 조끼를 입으시는 분들이 그걸 다 하고 계시더라고요.
너무 좋다.
저는 거기서 너무 충격을 받은 거예요. 한국 선생님들은 또 쉬는 시간, 점심시간 막 오잖아요. 막 선생님 이거, <laughs> 선생님 이거 해가지고 그런 게 많은데, 하, 프랑스의 선생님은 행정 업무 없고 업무 문장이 없다는 거 충격이었어요.
음. 아, 생활지도. 업무도, 아니, 뭐 없는 게 이렇게 많아요?
아, 그래서 저는 와, 어떻게 이렇게 다를 수가 있을까라는 걸 많이 충격을 받았는데, 업무가 없고 수업 시간에 집중한다는 거, 수업에 집중한다는 거, 교사는 수업에 집중하고 그게 핵심.
업무도 없어요? 음, 음, 음. 이야, 그거 진짜 핵심이다.
어, 그래서 저는 어, 교사의 본질은 수업인데 왜 우리가 업무 걱정을 하고 있고 업무에 대한 연수가 너무 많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업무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맞아요. 맞아요.
주객이 너무 전도되어 있다. 이런 시스템이 한국에 도입되면 좋겠다.
이야,
학교 폭력도 마찬가지인데, 물론 선생님도 개입을 하긴 하지만 프랑스 선생님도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 센터에서 어, 관리하시는 분들이 다 관리를 하고, 수업 시간 때 만약에 누가 떠들었다 그러면 프랑스 학생들은 carnet이라고 하는 수첩을 가지고 다녀요. 그럼 너 그거 가지고 와 해가지고 딱 적어서 그곳으로 보내게 돼 있어요. 그러면 그 센터에서 그 학생은 그 훈육을 담당하는 선생님들한테 지도를 받는 거예요.
이야.
그게 또 가정으로 전달되고, 그리고 참고로 프랑스에 없는 거, 프랑스 선생님들은 노트북을 가지고 다니잖아요.
어,
있을 필요가 없어요.
왜요?
정부에서 지급도 안 돼요. 왜냐하면 업무 문장이 일단 없고 행정 업무가 크게 없기 때문에 그것도 있는데, 프랑스에는 보통 선생님들이 교과교실제 가지고 본인 교실로 가면 자신의 그 패스워드만 치면 자신의 화면이 딱 뜨게 이렇게 되어 있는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제가 있는 어, 공립 국제중학교에서는 그렇게 또 근무를 했어요.
없기 때문에. 오, 이야.
그리고 다른 점이 또 너무 많은데, 네, 정말 많네요. 다른 점이 뭐 셀 수 없이 또 많아가지고.
그럼 잠깐 짚고 넘어가면 전 제일 놀라운 게, 그러면 수업하는 교사와 관리하는 그것도 교사분들이신가요?
네, 네, 네. 교사분들은 아니고 따로, 네, 교사는 아니고, 네, 다른 직이시죠.
다른 직이신 거예요? 헉, 그러면 두 가지의 지- 그런 공동체가 같이 움직이는 거네요?
네, 그리고 교사 중에 학교폭력을 담당한 뭐 책임교사가 아니라 그 안에 있는 그 장이 있어요, 장.
야,
그분이 총 책임을 지셔가지고 저는 한국 교육도 그렇게 가야 되지 않나. 최근 들어서 학교폭력 조사관 제도가 생긴다고 해서 저는 많이 기대를 했어요, 사실은.
음, 음, 음.
근데 이게 교육청에 뭐 배치된다. 그 말 듣고 아, 그러면 교사가 더 힘들어지지 않나라는 생각도 솔직히 해봤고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그리고 어, 우리가 전담경찰관이라고 학교 있는데 전담경찰관이 도움을 받았다는 설명을 해보면 구십 퍼센트 이상이 도움받지 않았다고 하거든요.
아, 맞아요.
그래서 저는 교직 처음에 들어왔을 때 내가 과연 수사반장이 되었나 지금?
음, 음, 음.
매일 사건 조사하고 있고 학폭, 학폭 담당을 많이 했어가지고 그리고 수업 시간 막 바꾼 일 하고 있고 하다 보니까 나는 수업을 열심히 잘하고 좋은 컨텐츠와 학생들과 좋은 수업을 하기 위해서 교사가 됐는데 좀 이런 사실 괴리감도 많이 들었거든요.
매일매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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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그런 점도 많이 봤어요.
야,
그래서 프랑스의 단점도 많이 있는데 그런 부분은 좀 우리가 도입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부분도 많이 봤고요.
음. 야,
주 삼십오 시간 법정 근로 시간이기 때문에 보통의 사람들도 한 달 이상이 보통 휴가가 주어지더라고요.
와, 그렇군요.
근데 저는 너무 놀랐던 건 프랑스 교사분들이 주 삼십오 시간 어, 이상 근무하는 것에서 대해서 어, 데모의 나라죠. 데모 파업의 나라인데 그것까지 데모하고 막, 어, 하고 있는 걸 보고 정말 한국 선생님들이 최고다.
음, 음, 음,
한국 선생님 너무 대단하다.
음. 진짜.
라는 생각을 너무 많이 하게 됐어요.
아,
이렇게 다르게 살아가고 있구나. 어, 그리고 교육과정도 저는 진짜 충격받았던 게 중학교 일 학년이 구구단 시험을 보는 걸 정, 보고 정말 충격받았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막 인문학 생각하는 힘.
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한국은 수능이라는 게 있는데 우리가 오지선다 객관식으로 이렇게 출제자의 의도, 타자의 생각을 누가 빨리 캐치하냐 해가지고 그걸 빨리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내 생각보다는 출제자의 의도를 누가 먼저 빠르게 캐치하냐 이게 중요한데 프랑스는 바칼로레아의 나라죠.
음, 음, 음. 맞아.
서술형, 이십 점 만점이 서술형으로만 이루어져 있는데 모든 걸 자기 논리대로 인간은 자유로운가 하면 그걸 풀어서 써야 되기 때문에 고등학교 때 그 바칼로레아 철학에 대해서 공부하고 중학교 때 언어, 그래서 놀랬던 게 영어도 그냥 언어의 하나의 일종이다 이렇게 생각하더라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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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들은 스페인어, 뭐 영어, 뭐 이런 프랑스어, 프랑스어가 당연히 메인이고 그렇게 있어가지고 중학교 때도 이미 라땅, 라틴어 선택하는 아이들도 있고 본인이 선택해서 선택해서 공부하는 시스템, 이게 도입돼야 된다라는 시스템을 많이 했고, 제가 두 번째 책은 나는 프랑스 교육법으로 아이를 지도한다라는 게 있는데, 네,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많이 적용해 보려고 저도 많이 배우고 노력하고 있어요.
음. 야, 음.
처음에 충격받았던 것 또 하나, 학원이 없더라고요. 저 충격이었어요.
오, 저희
왜냐면 딱 갔는데 아이들이 다 끝나고 대자연에서 놀고 있는 거예요.
뛰어놀아요.
예, 축구를 하거나 악기를 배우거나.
음,
근데 프랑스어 배울 때 취미가 뭐야 할 때 항상 나오는 예문이 난 산책이야, 이게 많이 나왔어요.
음,
왜 산책이 예문으로 많이 나오는지를 알 수 있겠더라고요.
음, 음, 음.
너무 충격인 거예요. 학원이 없어? 왜 애들이 헉! 이런 거예요.
끝나면 자유롭게.
예. 근데 심지어 바칼로레아 합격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 육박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고삼 때까지 그렇게 지내는데 거기서 저는 너무 충격인데 한국 아이들은 좀 윈터 스쿨부터 해가지고 방학 때도 정말 열심히 공부하잖아요.
와, 너무, 맞아요, 맞아요.
근데 한국에서는 좋은 대학을 가기 위해서는 로드맵을 짜가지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저는 거기에 대해서 평생교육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어요.
음, 음, 음,
아이가 정말 공교육에서 해야 될 거는 원래는 인간이 정말 어떻게 건강을 유지하거나 어떻게 경제 흐름을 가져가거나 본인 기본대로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한국 교육 같은 경우는 공교육과 사교육이 약간 믹스돼가지고 마치 학교에서 좋은 대학을 못 보내면 정말 잘못된 학교 이렇게 되고, 그리고 교과서에 있는 내용만 풀어서는 절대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수학 능력 시험, 그래서 사교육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이런 또 현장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공교육과 사교육의 괴리감 속에 선생님도 힘들고 학부모도 힘들고 이 모든 것들의 직격탄을 맞고 있고, 그 안에서 선생님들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학교폭력 업무며 방송 업무, 행사기획 등등 정말 멀티플레이어가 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이 교육의 현장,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프랑스에 가서 좀 많은 것들을 보고 느끼고 왔어요.
음, 음. 정말 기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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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음.
네.
야, 프랑스가 생각보다 굉장히 또 좋은 면이 굉장히 많네요.
네.
오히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한 가지, 프랑스가 저는 그 뭐 평준화 해가지고 그런 줄 아는데 알고 보니까 정말 영 점 몇 퍼센트가 들어갈 수 있는 정말 엘리트 집단들만 갈 수 있는 그런 그랑제꼴이라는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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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들이 전 사회를 움직이고 있고, 네, 그런 걸 또 보고, 아, 일부는 정말 우리나라 그 치열함에 훨씬 그 이상의 치열함을 가져가고 있구나.
어, 이상해. 음, 음,
하지만 대부분은 그냥 이렇게 살아가고 있구나.
음, 음,
근데 한국은 모든 사람들이 어, 소위 말하는 명문대에 들어가기 위해서 지금 의대 열풍 그런 거에 진입하기 위해서 모두가 학부모 상담하다 보면 대부분 부모님들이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음, 음,
어, 무조건 이 정도는 가야 되지 않을까.
음, 음,
근데 프랑스는 또 그건 아니구나.
음,
네, 이런 것도 많이 느끼게 됐고, 프랑스의 소, 소위 말하는 권력층들을 누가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도 느끼게 되고 좀 그런 걸 많이 느끼게 됐어요.
와, 음, 이거, 아우,
사실은 지금 프랑스 현 대통령 같은 경우도 사실 말이 안 되죠. 어, 선생님, 선생님이 어, 유부녀였는데 선생님이 이혼을 하시고 결국 제자와 결혼하게 된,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정서로는 전혀 이해하지가 안 되는데 결국 대통령이 돼가지고 하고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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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맞아. 음, 음, 음.
우리나라 상황으로 대입을 해보면 정말 충격과 충격이 아닐 수 없죠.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이 책에서 앞에는 프랑스 교육에 대해서 좀 쓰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프랑스 문화에 대해서 쓰고, 마지막은 어떻게 하면 합격, 해외 파견 두 번을 합격할 수 있는지 그것들을 좀 써봤어요.
음, 음, 음.
근데 제가 막상 쓰고 나니까 제가 어떤 걸 준비하고 이런 것들을 했는지 그런 것들 좀 못 써가지고 좀 아쉬운 부분도 많이 있네요.
야, 진짜. 아닙니다.
네.
분명히 도움받으실 분들 많을 것 같고, 저는 사실 방금 얘기해 주신 것들 중에 좀 끌렸던 부분은, 선생님께서 결국에는 프랑스의 교육 문화와 우리나라의 교육 문화, 아까 말씀하셨던 필리핀의 교육 문화까지도 다 경험을 해보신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 그것들을 융합해서 아이들을 지금 본인의 자녀분들을 이렇게 교육하고 계신 건가요?
음. 네. 네, 저는 어, 결국에는 다문화, 세계시민, 이게 가장 앞으로 나아갈, 나아갈 방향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와, 음,
저출산 고령화 시대에. 그래서 지금 당장에 뭔가에 급급해가지고 하기보다는 보다 멀리 내다보고 어, 자기 삶의 리더가 되는 연습.
음, 음.
어릴 때부터 선택과 좌절을 경험하게 하고, 그리고 자기 삶의 리더가 되어서 내가 이끄는 삶으로 나갈 수 있도록 조금씩 조금씩 아이들에게 함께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족 마라톤도 함께 해가지고 운이 좋게도 아들, 딸 손잡고 이제 동시에 들어와야 되는 그 전국대회가 있었는데 전국대회에서 입상도 같이 하게, 하게 되고, 어, 그리고 제가 프랑스에서 갔다 와서는 뭘 할 수 있을까 하- 하다가 가족의 소중함을 느껴가지고 아빠들이 교육에 대해서 이야기하자.
와. 야.
그래서 어, 육아 모임, 아빠 모임도 만들어가지고 어, 여러 많은 분들과 함께 하고 있고, 그 후에는 어, 선생님과 기업가들이 좀 더 소통하는, 상생하는 그런 모임도 만들어보자 해서 진로 모임을 만들어서 활동하고 있고, 지금 제가 가장 잘하는 건 조매꾸, 조금씩 매일 꾸준히니까 조매꾸, 뭐 조매꾸 미라클 모닝방, 조매꾸 미라클 운동인증방 등 한 다섯 개 정도 운영하면서 이렇게 활동하고 있어요. 그 진로 대학원도 현재 다니고 있고요.
야.
그리고 학교 안에서도 사실 마라톤 동아리를 했어요. 지덕체로. 어, 전 아이들과 나중에 어, 기회가 되면 아이들과 함께 정말 유럽으로 어, 진로 진학 체험도 하면서 마라톤 대회도 같이 나가고, 그러면서 자기 삶의 리더가 돼가지고 자기가 이끄는 삶을 본인이 잘 할 수 있도록 옆에서 지지해주고 도와주는 걸 하고 싶고, 해외 파견 갔다 와서 가장 좋았던 건 꿈의 크기가 일단 커지더라고요, 저 스스로가.
어. 음, 음. 야. 어, 어,
이제 뭐 그냥 뭐 프랑스나 아니면 아프리카나 이런 게 그 멀게 느껴지는 게 아니라 되게 가깝게 느껴져요.
어, 어,
그래서 어 해외 아이들과 같이 이런 것도 해보고 하면 좋겠구나 라는 걸 느끼게 돼가지고 아이들이 어 좀 꿈의 크기나 자기의 반경을 국내로만 어, 한정하는 게 아니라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고 해외 교사들 그리고 모든 걸 함께 이 지구촌 사람들과 나눌 수 있는 그런 뭔가 테마를 잡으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봐요.
어. 음. 선생님과 대화를 하면서 느끼는 점은 선생님의 이 세계가 굉장히 넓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네.
근데 이런 영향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이들하고 정말 제가 선생님의 아들이 될 수는 없으니까 <laughs> 저도 열심히 또 이렇게 선생님께서 나눠주신 경험이나 책의 지식들을 공부를 좀 해서 진짜 해외 파견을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엄청 많이 지금 들고 있거든요.
네. 아, 저는, 어, 글쎄요, 그 사람마다 생각하는 게 다를 텐데, 어, 한 번밖에 없는 인생에서 내가 뭐, 아, 이런 세계에도 노출돼가지고 이렇게 한번 살아보는 거, 이거는 나에게 수만 권의 책을 우리가 읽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간접 경험도 물론 중요한데, 직접 경험하는 거, 그것이 또 나중에 추억도 남고, 항상 이제 기록이 남기 때문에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우리가 주변에 누가 있냐에 따라서 미래가 결정된다고 많이 하는데, 해외에 있는 사람들의 생각은, 아, 이렇구나.